일단은 저도 여기 보이는 것처럼 맞았거든요.
아, 네.
저도
거의 육, 육 년 전에 맞았다가 이빨이 또 너무 심해져서 여기만큼 다른 데는 효과가 없었어갖고 다시 엄청 오랜만에 왔어요.
네. 아,
근데 또 엄청 효과 좋아서 일단 그 자고 일어났을 때 턱이 너무 아프고 두통이 좀 심했어요.
음,
그리고 외관상으로 너무 근육이 발달하다 보니까 그 사진으로도 얼굴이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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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이 많이 넓어진 게 주사 맞았더니 이제 많이 괜찮아져서.
약간 넙대하면서 각져 보이는 느낌. 아, 아, 두통. 아, 저도 두통은 진짜 있더라고요.
네, 두통도.
두통이랑 저는 많이 심할 때는 목이랑 뻐근하더라고요.
어, 어, 맞아요.
진짜 뻐근해가지고.
사실 엄청 제가 겁이 많아서 주사 엄청 무서워해요.
네.
그냥 맞은 주, 맞을 만한 주사였어요. 선생님이 그냥 아, 아프죠? 좀 뻐근해요. 이렇게 먼저 말해주시면 아, 그냥 뻐근하겠거니 괜찮았어요.